역방향 힌지의 진정한 가치, 스탠드 기능으로 편리함 더하기. 역방향 힌지 맥세이프 M 슬림 슬롯 스탠드 카드지갑 케이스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아이폰을 사용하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입니다. 이 제품은 스탠드 기능이 있어서 영상 시청 시 편리함을 더해주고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세련돼서 일상에서 사용하기에도 손색이 없답니다. 카드 두 장까지 수납 가능한 공간도 실용적이고 자력도 강해서 안정적으로 부착되어 사용하기 좋아요. 처음 카드를 넣을 때 약간의 뻑뻑함이 느껴지긴 하지만 충분한 공간 덕분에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 가벼운 무게와 견고한 제작 품질 덕분에 휴대성이 아주 뛰어나요. 단점으로는 카드 보호가 완벽하지 않아 액체나 먼지에 노출될 수 있다는 점이 있지만 이 정도의 불편함은 훌륭한 기능성과 디자인을 고려했을 때 충분히 감수할 만합니다. 전체적으로 실용성과 편리함이 뛰어난 제품으로 소중한 아이폰과 함께 하기 좋은 선택이라 생각합니다.